우리 존재와 우리 일터를 어떻게 하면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는 우리 삶과 일터가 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우리가 주님을 가까이 따르면 주님의 오른손이 우리를 붙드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주님을 가까이 따른다라는 말씀은 어원적으로 보니까 찰싹 붙어있다, 바싹 뒤따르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주님께 찰싹 붙어 있으면, 우리가 주님을 바싹 뒤따르면 주님의 오른손이 우리 삶과 우리 일터를 굳게 붙잡아 주시는 줄 믿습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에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다 말씀하신 내용과 일맥상통합니다. 내 안에 있지 못하면 떨어진 가지처럼 말라서 사람들이 모아다가 불에 사른다. 두려운 말씀이죠. 우리는 어, 생명의 근원이신 주님께 온전히 붙어 있어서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은혜를 경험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주님을 찰싹 붙어 있을까요? 어떻게 주님을 가까이 따를 수 있을까요? 사실 이렇게 주님을 가까이 따랐기 때문에 다윗이 다윗 될 수 있었습니다. 그는 비록 정실 부인의 자식이 아니었지만, 그래서 천대와 구박을 받고 자랐지만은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늘 주님께 붙어있고 주님을 바짝 따랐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셨고요.
또 우리가 갈렙의 경우를 보더라도 그가 주님을 온전히 따랐기 때문에 다른 이스라엘 족장들은 하나님의 기적을 보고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가나안 땅에 점령하러 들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멸시했다 라고까지 말씀하셨는데, 갈렙은 온전히 따랐기 때문에 그가 팔십 세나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비록 이스라엘의 모든 그, 어, 불순종의 대가를 함께 받을 수밖에 없었지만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내가 주님 앞에 간구했던 그 약속의 땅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것처럼 우리 삶의 신앙생활에 주님을 바싹 따르고 또 주님께 붙어 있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주님께 붙어 있고 주님께 바싹 따를 수 있을까? 시편 육십삼 편을 통해서 살펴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 주님을 간절히 찾는 겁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주님을 바싹 따른다는 것은 어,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고 주님을 바싹 간절히 찾는 겁니다. 사실 저에게 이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부르짖어 기도하면 능력 많이 주신다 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만큼 주님을 따르면, 주님을 간절히 찾으면 주님께서 은혜 주신다는 말씀 아닙니까? 여러분, 아파도 울지 못한다면 병이 든 겁니다. 그러면 안 되고 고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주님을 간절히 찾고 부르짖고 눈물로 주님께 호소할 때 주님을 가까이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 말씀했어요. 하나님께서 어려운 상황을 허락하시는 여러 목적 중에 하나도 더 주님께 가까이 오게 하시기 위해서 간절히 주님을 찾는 겁니다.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형통할 때보다 어려울 때 더 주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는데요. 오히려 위기를 기회로, 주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기회로 선용하시는 여러분들 어, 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민족이, 우리나라가 이렇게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도 위기를 기회로 선용할 수 있어서 어, 그랬다고 합니다. 주님 만날 시간을 찾아서 간절히 기도하고 부르짖어 기도하고 눈물로 호소하고 그러므로 주님을 가까이 갈 수 있는 한나처럼 간절히 주님을 찾을 수 있는 저와 우리 동역자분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둘째, 뿐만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주님을 가까이 하는 것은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는 것. 사실 성소는 어디입니까? 바로 이렇게 고난 가운데 주님을 간절히 찾는 시간과 장소가 성소입니다. 주님의 임재가 함께 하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간절히 찾을 뿐만 아니라 그 성소에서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주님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고난 가운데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기 원하셨습니다. 주님의 권능과 영광을 바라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어, 주님께 대하여 믿음을 갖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성소에 있어야 주님의 권능과 영광을 봅니다. 어려움 가운데 간절히 주님을 찾아야 주님의 권능과 영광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과의 관계는 일방적인 관계가 아닙니다. 우리가 주님을 찾을 때 주님께서 주님의 권능과 영광을 보이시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 자신을 나타냈습니다. 그와 같은 은혜를 주십니다. 주님께서 누구에게 자신을 나타냈습니까?
바로 너는 내게 부르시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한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말씀했지 않습니까? 주님을 가까이 하는 자, 주님을 나타내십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주님을 알게 하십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름으로 나의 평생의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라. 사실 어느 목사님 말씀이 새롭게 주님을 알게 되었을 때 문제가 해결되는 경험을 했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또 우리 어떤 일터 리더도 오히려 마음에 불편한 분을 용서하고 축복했을 때 문제가 해결되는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 주님을 경험하고 주님을 아는 겁니다. 이렇게 주님을 간절히 찾는 게 주님을 가까이 하는 거고, 또 주님을 바라보는 게 그 성소에서 주님을 나타, 자신을 나타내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게 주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고, 또 주님을 아는 것이 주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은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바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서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것이 있다. 사마리아 여인 전도했을 때 말씀이죠. 주님께서는 우리의 영혼이 만족하게 하십니다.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고 또 주님과의 관계 안에서 우리의 영혼이 어떤 세상 만족보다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만족하게 하셔서 주님을 찬양하게 하십니다. 이렇게 주님을 간절히 찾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경험하여 알고 또 주님으로 사명으로 우리 영혼을 만족해 하시는 주님을 경험하는 것. 그것이 주님을 가까이 하는 것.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해버리시고 뭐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치유해 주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야 돼. 붙어 있어서 풍성한 열매를 맺는 것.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뜻이죠. 결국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습니다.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결국 주님께서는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가까이 따르니 이것은 우리 앞서 행하시는 주님을 바싹 붙여, 붙잡고 어, 주님을 어, 따르는 겁니다. 또 어, 주야로 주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주님을 따르는 겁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다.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며 주님께서 우리가 주님을 따르면 주님께서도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다. 시편 말씀에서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기뻐하시나니 그가 넘어져도 엎드러지지 않으면 그가 붙드심이라 말씀했습니다. 모쪼록 우리가 주님을 가까이 함으로, 주님께 붙어 있음으로, 주님께 바싹 뒤쫓아감으로, 어떻게 해요? 가까이 함으로, 간절히 주님을 찾음으로, 주님을 바라봄으로, 또 주님을 알므로, 또 주님으로, 또 사명으로 만족해함으로, 그러기 위해서 주야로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주님을 가까이 하고 그렇게 주님께 붙어 있으면 주님께서 우리의 도움이 되시고 그 보호 그늘 아래서 즐겁게 찬양하며 승리하며 살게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은 은혜가 오늘 저와 모든 동역자분들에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주님께 붙어 있을 수 있는지, 주님을 가까이 할 수 있는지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온전히 주님께 붙어 있고 주님을 가까이 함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또 주님의 날개 아래 보호하시는 놀라운 주님의 은총을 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귀한 어, 일꾼들 되시기 예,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 반갑게 뵙겠습니다.